띵동. 안녕하세요, 매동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선물을 개봉하려고 해요. 야호! <laughs> 아무튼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안에 이런 복실복실한 것들이 들어있고요. 와, 진짜 대박. <laughs> 진짜 대박 아니에요? 와, 한번 살펴볼까요? 일단은 산리오 틴 케이스가 하나 보이네요. 근데 굉장히 묵직해요. 그래서 이렇게 절대 비어있는 틴 케이스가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, 아이고, 국가별로 요거 보면 중문판, 한글, 그리고 요거는, 어, 불어가 써있는 것 같아요. 유럽판. 그 다음에 요거는 일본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? 일본어가 <laughs> 여섯 팩이나 들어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미국판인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전 세계 산리오 카드를 종류별로 다 보내주셨어요. 이게 진짜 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가격도 가격인데 진짜 이게 어렵게 구하신 거일 거거든요. 정말 감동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소중한 손편지, 아이고, 요건 제가 개인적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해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뭐지? 이 담을 수 있는 봉투도 보내주셨고요. 마지막은 이 폼폼푸린 바인더입니다. 이것도 진짜 한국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거 사가지고 산리오랑 같이 보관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좀 귀찮아가지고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산 건데 어떻게 이걸 또 이렇게 알고 폼폼푸린으로 보내주셨어요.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하나씩 해볼까요? 일단 이 팩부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미국 거부터 살펴볼게요. 미국 거는 여기 써있는데 한 이 팩에 여섯 개의 카드가 전부 들어있다고 합니다. 딱 이 한 팩만 사면 올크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작은 글씨들이 여기저기 써있어요. 정말 귀여워요. 이렇게 아미보라는 글씨까지. 뒷면에는 이렇게 아미보 사용 방법이 나와 있네요. 이렇게 귀엽게 키티 스티커도 있다고요. 또 이 유럽판도 여섯 장이 한 봉투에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되게 묵직하고 무겁거든요. 다른 봉투를 보시면 몇 장 안 들어있어서 이렇게 얇은데 이거는 되게 두꺼워요. 딱 봐도. <laughs> 궁금하다. 이 봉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
무슨 이렇게 리본이 그려져 있네요. 다른 나라에는 없는 요 리본. 리본 디테일이 있네요. 다음엔 일본어판. 일본어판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마 이것도 한국처럼 두 장씩 들어있을 거예요. 그리고 실이 한 장 들어있을 거고요. 다음엔 한국 거. 요거는 개봉을 많이 해봤죠? 많이 익숙한 그 팩입니다. 다음은 중문판. 중문판에는 어, 요것도 아마 두 장의 실 하나가 들어있을 거예요. 전체적으로는 거의 비슷한데 로고의 모양이 조금 다르거나 아니면은 뭐 위에 디테일이 조금 리본이 들어간다든지 버스 크기가 좀 작다든지 하고 이 메인 디자인은 비슷해요. 뒷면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딱 이렇게 어? 아미보 한 팩 샀다! 이렇게 주장할 수 있잖아요. 마! 내가 아미보 샀어! 응? <laughs> 이거부터 개봉해볼게요. 아니 이거 어떻게 열어야 참 깔끔하게 열었다고 그냥 아주 그냥 소문이 날까? 응? 아무래도 이쪽을 이렇게 안 되겠는데? 이렇게 이거를 이거를 야! 안 돼! 아까워! 어떡해! 아까워요. 됐어요, 됐어요. 아, 양호해, 양호해. 어? 어, 안에 팩이 있네. 보여요? <laughs> 안에 팩이 있네. 요거를 어떻게 구워, 이렇게 꺼내는 거야. 그렇지. 어, 여기 이게 또 있네. 이건 진짜 몰랐다. 아니, 그럼 또 비교해야 돼. 또 비교해, 또 비교. 크기가 다르네요. 다른 애들에 비해 조그매요. 요렇게럼. 로고도 작고 애니멀 크로싱 산리오 콜라보 팩이라고 써있고. 아, 너무 귀엽다. 진짜. 헉, 뒤에 아무것도 없어. 왠 줄 알아? 디테일은 여기 있거든. 크크.
개봉 갑니다. 예쁘게 잘라라. 야호! 자, 한 장씩 한번 살펴볼까요? 이렇게 육 번부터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들어있었어요. 일단 보시면 앞에 이름이 토비, 토비, 토비 이렇게 세 번 써있고 나머지 그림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첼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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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첼시. 그 다음에 얘가 이름이 다른데요. 한국에선 얘가 미카인데 미국에선 차이인가 봐요. 왜? 몰라요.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이 에뚜아르입니다. 그 다음에 마티도 마티네요. 릴라는 <laughs> 고릴라이기 때문에 이름이 바뀔 수가 없나 봐요. 이렇게 미국판 한 팩으로 올클 했습니다. 야호! 그 다음은 유럽판이에요. 여기는 여기 리본이 있다는 특이사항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글씨가 막 자글자글한 게 말이 약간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. 좋아. 오! <laughs> 야, 이름이 다섯 번씩 써있는데 약간 과해. 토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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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비. 이거 이 정도면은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 아니야? 자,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어? 리본이 있네. 얘는 리본이 미국판은 여기에만 있는데 얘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다르네. 그리고 막 뭐 재활용 어쩌고 저쩌고 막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말이 많아. 미국보다 말이 많아. 뭐가 많이? 뭐가 많이 써 있어요. 리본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티엠아이가 가득하다. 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 첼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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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첼시. 얘도 차이네. 외국에서는 영어권, 그리고 유럽 쪽에서는 얘가 차인가 봐요. 그다음에 에뚜아르, <laughs> 마티, 릴라. 그다음 뭐가 있어요? 와우. 티엠아이를 많이 담아준다. 유럽의 특징이었습니다. 그 다음은 중문판을 한번 열어볼게요. 중문판. 나와. 오케이. 오, 에뚜아르. 와. 읽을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그렇지. 호호. 한자에 약해서. 그 다음에 아, 실 들어있네. 중문판의 최초로 실이 나왔습니다. 실과 이렇게 생겼고요. 역시 여기 고유번호 같은 거 적혀있고 이름은 중국어로 적혀있고요. 뒷면에는 그냥 깔끔하게 산리오 캐릭터스. 그 다음은 일본판. 어, 일본판 여기 뭐가 있네. 어...
모르겠는데 한정판이라고 써있다고 생각할게요. <laughs> 우기면 되는 거임. 아무튼 되는 거임. 한정판 아미보를 개봉해 볼게요. 아, 읽을 수가 없어. 네, 많은 한자. <laughs> 그 다음에 마티가 나왔고요. 어, 예! 실 나왔다. 일본과 중국은 실이 있어요. 일본판 마지막 한국! 요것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개봉 비교 찍으라고 한국 거까지 또 하나 구하셨네요. 감사합니다. 오, 토비! 아, 역시 한글 폰트가 제일 귀엽고 마음에 들어요. 토비랑 에뜨와르. 어, 요거 중복이다. 그리고 이렇게 실이 한 장 나오네요. 중문, 일어, 한국어. 이렇게가 실이 있는 거였고, 대신에 유럽판과 미국판은 한 번에 올클, 그리고 이름을 다섯 번씩 적어주는 이 센스, 그리고 이 티엠아이, 그다음에 <laughs> 미국 거는 이름을 적당히 적어줬지만 그래도 세 번 정도는 적어줘야 되지 않겠냐는 어떤 넉넉한 인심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마침 에투아르가 국가별로 다 나와서 비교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야호! 큰 차이점은 이름이 몇 번 적혀 있는지 그리고 뒷장이 얼마나 다른지인 것 같아요. 유럽판과 미국판은, 어, 둘 다 영어라는 점에선 똑같은데 이름이 몇 번 적혀 있는지, 얘는 유럽판인데 다섯 번 적혀 있고요. 미국판은 세 번씩 적혀 있어요. 그 다음에 한국, 중국, 일본은 그냥 각국의 글씨로만 써 있어요. 그림은 전반적으로 비슷한데 로고가 어떻게 들어가는지, 그리고 유럽판에는 이런 리본이 있다는 거, 요 정도. 그리고 이제 뭔가 구구절절하게 굉장히 많은 것들이 써있다. 요 정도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실을 한번 볼게요. 이 실은 헬로키티로 비교해 보겠습니다. 어, 중국어, 그리고 일본어, 한국어가 있는데 앞면은 모두 동일하고 뒷면은 그냥 각국의 언어로 이렇게 써 있어요. 아래 거는 일본어, 위에 거는 중국어고요. 오른쪽은 한국어입니다. 다음은 뭔가 이 굉장히 무거웠던 이 틴 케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. <laughs> 여기도 <laughs> 산리오들이 빼곡하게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진짜 귀한 건데. 세상에. 중문도 있고요. 일본어도 있고. 어, 요거는 마지막 종이인가 봐요. 타카시마야.
헐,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펼치면 여기에, 어, 한 면에 네 칸씩 넣을 수 있게 돼 있네요. 아미보를 다 정리했습니다. 짜라란. 일단 한글판, 그다음에 한글판 실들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본어판, 일본어판 실들 넣어놨고, 중문판 이렇게 담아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유럽판, 유럽판 다음에는 아이고, 웽? 아, 유럽판과 미국판 <laughs> 이렇게 실이 없어서 이렇게 완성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아미보 국가별 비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